들어오기 시작했어요.
Hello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날이 좋아서 그냥 갑자기 켜봤습니다. 내일 오후 5시죠. 길병민의 클래식 프렌즈 콘서트 더 로열 오페라, 오페라를 주제로 한 갈라 콘서트인데요. 오늘 아침 덕기 지휘자님과 코리아콥 오케스트라 그리고 우리 선배님들까지 같이 리허설을 아주 잘 마쳤습니다. 어제에 이어서 오늘 리허설을 쭉 하면서 참 이 공연이 만들어지기까지, 그리고 제가 계속 제 삶의 챌린지를 하고 이 클래식을 갈고 닦는 오늘날까지 오게 된 모든 시간들을 이렇게 돌아보는 시간이 됐고요. 그래서 그 모두에게 이게 뭔가 간질간질한 설렘이 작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번 콘서트가 여러분의 뜨거운 관심과 사랑 덕분에 매진이 되었습니다. 진심으로 도움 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요. 저희 모든 연주자들이 무대 위에서 음악으로 멋진 보답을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내일 오후 5시 공연 꼭 놓치지 마시고 많은 분들이 함께 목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물소리 너무 좋네요 하시는데, 저도 <laughs> 우연찮게 이 평소에 익숙하게 가던 리허설 장소가 아닌 다른 장소로 바뀌게 돼서 지금 꽤 멀리 나와 있는데 너무 좋습니다. 어제는 날씨가 굉장히 봄날처럼 화창해서 좋았고, 오늘은 또 공연 하루 전인데 봄비도 촉촉하게 내려주고 이렇게 운치 있는 카페에도 만나게 돼서 뭔가 이 낙수를 통해 자연의 소리를 듣고 지금 이너 피스, 마음의 평안과 굉장한 힐링, 명상까지 하고 있네요.
내일 갑니다. 영광의 현장을 목격하러 말씀해주신 분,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오늘 리허설 정말 잘 맞춰서 기분 좋고 아주 내일 기대가 되는 부분이에요. 여기 과천인데요. 과천이죠?
맞습니다.
네. 좋네요. 미모 무슨 일입니까? 지금 너무 쌩얼이라 얼굴은 많이 들여다보지 말아주시고요. 내일 조금 더 이쁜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정말 점심에 이렇게 맛있는 식사 먹고 카페 와서 기분이 좋아서 이렇게 짧은 인사드리려고 킨 거고요. 여러분도 점심 식사 맛있게 잘 챙겨 하시고 내일 건강한 모습으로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과천에 저 리허설 하러 온 거예요, 여러분. 네, 이어폰도 없고 지하철이라 엉엉 목소리 못 들어요. 오디오 잘 안 들릴걸요? 어차피 물소리 이렇게 <laughs> 물소리가 많이 나가지고 저의 이야기보다는 사실 이 그냥 내추럴한 물소리 들려드리고 싶어가지고 힐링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. 제가 이렇게 되게 힐링감을 느끼고 있어서 밖이라 소리 못 들어 아쉬워요. 네, 아쉬워하지 마세요. 그냥 물소리로 평안을 드리고 싶었습니다. 좋은 공연하세요. 감사드립니다. 성남에서 기다리고 있어요. 내일 만나요. 내일 봬요. 벌써 가셨다고? 성남 분이신가요? 내일 오후 5시입니다. 점심 뭐예요? 크로아상? 네, 한번 <laughs> 찍어주시네요. <laughs> 점심은 이미 먹었습니다. 갈비찜이 먹고 싶었는데 점심부터 갈비찜이 되어 있는 집이 없어가지고 갈비탕, 육회비빔밥, 차돌 된장찌개, 순두부 맛있게 먹었습니다. 이 풀성악을 하면 <laughs> 굉장히 허기가 져요. 너무 살찌지는 않을게요. 근데 이 카페에 이 딸기 스콘, 블루베리 스콘, 뭐 크로아상, 어제도 이 집에 왔는데 생각이 나. 그래가지고 <laughs> 하루 더 왔습니다. 오늘 리허설 여기 끝이니까 또 올 일이 있을까 싶어서 이렇게 뺑쇼 콜라도 있고요.
이거는 또 간식으로 먹고 있는데, 아직 날씨가 쌀쌀해요. 쌀쌀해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팥빙수나 이런 달달한 메뉴를 하는 곳이 잘 없는데, 감동적이게도 이 팥빙수 <laughs> blended가 있어서 질렀네요. 노래 잘하시려면 잘 드셔야 할 듯. 중요하죠. 그래서 든든히 잘 먹고, 또 오페라 갈라쇼의 프로그램이 저를 포함한 모든 싱어분들이 굉장히 드라마틱한 곡들이 많고, 그러다 보니 에너지 소비량이 굉장히 많아서 다들 컨디션 관리에 집중하고 있고, 저도 이렇게 컨디션 관리 당 조절을 하고 있죠. 예. 그렇죠. 맛난 거 먹고 행복하셔야 최고의 소리가 나오죠. 최고의 노래가 나올 수 있게 해보겠습니다. 빙수남, <laughs> 빙수 blended. 오늘은 떠먹는 번거로움이 없는 빨아먹을 수 있는 팥빙수. 올해 들어서 처음 먹은 것 같기도 하고, 보통 여름에만 즐겨 먹는데. 네, 와, 너무 시원한 곳에서, 이제 슬슬 추워지려고 해. <laughs>
맞아.
이 fresh한 에어가 샥 감싸주는데, 거기다가 빙수를 때려 넣으니까, 네. 자, 좋은 느낌 공유해 주셔서 감사해요. 저도 짧은 시간이지만 함께 시간 나눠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내일 성남에서 아주 멋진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좋은 부은 눈. 맞아요. 솔직히 잠을 많이 못 잤고, 설레서 기다려져서 좋아서 이렇게 못 자는 기분이 참 좋고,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형은 빙수처럼 달달해요. 아, 달달한 녀석. <laughs> 준엽이구나. 자, 얼른 따뜻한 곳으로 감기 걸리면 큰일 남. 네, 걱정 마시고요. 그러면서 이제 따뜻한 곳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따뜻하고 맛있는 식사 챙겨 드시고 내일 함께하는 시간이 굉장히 따뜻한 시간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, 내일 뵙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시고요. 내일도 함께해요, 여러분. 바이바이.